형용사형 접미사 첫 번째 시간입니다. 자, 한국말로 형용사는 뜻이 니은으로 끝나야 됩니다. 받침 니은으로 끝나야 돼. 근데 영어는 able로 끝나거나 ible로 끝나. 그럼 형용사야. 근데 이때 가능성, 뭐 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을 나타낸다. 다섯 가지 단어로 그 증거를 찾아봅시다. comfort는 편안, 함도 되고 believe는 믿다, possess 소유하다, 테러는 그 무서운 테러, vision은 시야나 또는 미래의 상 요런 뜻인데, 자, 얘네들한테 able이나 ible이 붙습니다. 왜 able이나 ible이 바꿔서 붙냐면 단어의 발음 때문. 자, comfortable 편안한, believable 믿을 수 있는, possible 가능한, terrible 끔찍한, visible 눈에 보이는.